김용빈 매니저 충격 발언. 용빈은 지금 집에 갈 수 없습니다. 대체 무슨 일? 김용빈은 왜 손빈아의 집에 머물고 있나? 경찰 조사 착수. 서울 잠실의 밤늦은 스케줄을 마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차량에 올랐다. 익숙하게 귀갓길을 향하던 그때 매니저가 던진 한마디가 차 안의 공기를 순식간에 차갑게 얼어붙게 만들었다. 형, 오늘은 집에 가면 안 돼요. 평소와 다른 매니저의 심각한 표정과 함께 김용빈은 자신의 집 대신 다른 곳으로 향해야 했다. 이 한 문장이 바로 모든 의혹과 긴장의 시작이었다. 사건은 11월 초 서울 강남의 한 촬영 현장에서 김용빈이 스케줄을 마치고 돌아가던 중 발생했다. 김용빈은 평소처럼 환한 미소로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차량에 탑승했다. 하지만 차량이 도로에 진입하자 매니저는 갑자기 심각한 얼굴로 용빈 씨, 오늘은 집에 못 들어갑니다. 지금 아파트에 경찰이 와 있습니다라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렸다. 김용빈은 놀란 눈으로 매니저를 바라보았으나 매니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일 뿐이었다. 당시 김용빈이 거주하는 서울 서초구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서는 저녁 8시경 이상한 소음과 낯선 인물의 출입이 포착되었다는 신고가 접수되었고 즉시 경찰이 출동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출입문 잠금 장치에 강제로 열린 흔적이 발견되었으며 현관 근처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낯선 인물의 흔적이 포착되었다는 것이다. 이 시각 김용빈은 방송 녹화 일정을 마치고 이동 중이었으며 이는 누군가 그의 부재 시간을 정확히 노렸음을 시사했다. 경찰의 현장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김용빈은 당일 밤 귀가가 전면 금지되었다. 매니저는 즉시 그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동료 가수인 손빈아에게 연락을 취했다. 비나야, 용빈이가 오늘 밤 너희 집에서 하루만 신세를 져야 할 것 같아. 그렇게 김용빈은 예기치 않게 손빈아의 집에서 하룻밤을 머물게 되는 미스터리한 상황에 놓였다. 손빈아는 인터뷰에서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전했다. 그날 용빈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냥 소파에 앉아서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더라고요. 손이 떨리고 표정이 완전히 굳어 있었습니다라며 친구의 충격받은 모습을 회상했다. 서울 서초경찰서 관계자는 김용빈 씨의 주거지 출입문에서 외부 침입 흔적이 명확하게 발견되었으며 CCTV 분석을 통해 신원을 확인 중인 인물이 포착되었다고 밝혔다. 다행히 도난 피해는 없었으나 침입자의 움직임이 사전에 김용빈의 동선을 파악한 듯한 치밀함을 보여 경찰은 단순 침입을 넘어선 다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이 알려지자 김용빈의 팬들은 SNS를 통해 용빈아 괜찮아, 무서웠겠다, 보호 조치를 강화해야 한다 등의 응원 메시지를 쏟아냈다.
다음 날 김용빈의 매니저는 인터뷰에서 당시에 긴박했던 결정의 순간을 털어놓았다. 경찰에게 연락을 받자마자 망설임 없이 귀가 금지 조치를 결정했어요. 만약 그날 용빈 씨를 집에 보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상상조차 하기 싫어요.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다. 매니저의 기민하고 단호한 판단 덕분에 김용빈은 더 큰 위험을 피할 수 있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피해가 없었으나 사건 이후 김용빈의 내면은 쉽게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다. 친구 손빈아는 다음날 아침에도 그는 평소처럼 웃으려고 노력했지만 그 웃음이 너무 낯설고 부자연스러웠다고 회상했다. 자신의 사적인 공간이 침범당했다는 감정은 단순한 공포를 넘어 예술가에게는 창작의 근원지이자 정체성의 공간이 무너지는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김용빈의 팬클럽 사랑비는 용빈 무사히 돌아오길이라는 해시태그 운동을 시작하며 전폭적인 지지를 보냈다. 팬들은 각자의 SNS에 촛불 하트 하늘 사진 등을 올리며 김용빈이 안전하게 두려움 대신 노래로 다시 환하게 웃게 되기를 바란다는 문구를 남겼다. 팬들의 마음은 우리가 그의 집이 되어 줄게라는 메시지로 하나로 모아졌다. 김용빈은 현재 예정된 일정을 잠시 멈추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소속사 측은 용빈 씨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깊이 감사드린다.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철저한 안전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김용빈 본인은 여전히 말을 아끼고 있지만 그의 눈빛에는 단단한 결심이 담겨 있었다. 두려움은 잠시뿐이에요. 저는 노래로 다시 무대에 돌아갈 겁니다. 그의 말 속에는 어젯밤의 공포보다 내일의 음악을 향한 강한 용기와 의지가 담겨 있었다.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김용빈의 안전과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팬들의 응원이 끊이지 않고 있다. 김용빈 주거 침입 미스터리 안전 불감증과 아티스트의 내면적 위기 관리의 중요성. 가수 김용빈이 늦은 밤 스케줄을 마친 후 매니저로부터 별표 별표 오늘은 집에 가면 안 돼요. 별표 별표라는 충격적인 통보를 받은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사생활 침해를 넘어 유명인의 안전 불감증과 주거 공간이 침해당했을 때 아티스트가 겪는 내면의 위기를 여실히 보여준다. 경찰까지 출동한 고급 아파트 단지에서 발생한 강제 출입문 잠금 해제 흔적과 낯선 인물의 포착은 김용빈의 부재 시간을 노린 계획된 범행의 가능성을 시사하며 매니저의 즉각적인 판단이 더 큰 위험을 막았음을 증명한다. 돌아갈 수 없는 집의 공포 아티스트의 내면적 붕괴. 김용빈의 주거 침입 사건은 물리적인 피해는 없었지만 자신의 가장 안전한 공간이 침범당했다는 내면적 충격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 보여준다. 창작의 근원지 침해.
예술가에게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창작의 근원지이자 정체성과 신뢰가 구축되는 공간이다. 이 공간이 침범당했다는 감정은 단순한 공포를 넘어 정체성과 신뢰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 친구 손빈나가 증언한 소파에 앉아서 창밖만 바라보더라고요. 별표 별표, 손이 떨리고 표정이 완전히 굳어 있었어요. 별표 별표라는 모습은 겉으로는 무사했지만 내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던 심각한 심리적 위기를 반영한다. 계획된 범행 가능성. 출입문 잠금 장치가 강제로 열린 흔적과 사전에 동선을 파악한 듯한 움직임이 있다는 경찰의 분석은 이번 사건이 단순 침입을 넘어 스토킹이나 사재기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게 한다. 유명인의 일거수일투족이 노출되는 현대사회에서 개인의 안전과 사생활 보호에 대한 더욱 철저한 경각심을 요구하는 부분이다. 매니저의 결단과 안전조치의 필요성. 만약 그날 용빈 씨를 집에 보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도 하기 싫어요. 별표 별표라는 매니저의 눈물 어린 고백은 위기 상황에서 매니지먼트 팀의 즉각적이고 정확한 판단이 아티스트의 안전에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준다. 선제적 위험 회피. 경찰에게 연락을 받은 직후 귀가를 금지하고 동료 가수에게 임시 거처를 마련한 매니저의 조치는 선제적인 위험 회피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을 만하다. 이는 모든 스케줄보다 아티스트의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매니지먼트의 원칙을 지킨 것이다. 팬덤의 보호의지, 팬클럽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 이 샵사인 용빈 무사히 돌아오길 해시태그 운동과 함께 별표 별표 우리가 그의 집이 되어 줄게 별표 별표라는 문구를 남긴 것은 침해당한 아티스트의 공간을 팬들의 응원과 사랑으로 채워주려는 강력한 보호 의지를 보여준다. 이러한 정서적 지지는 김용빈이 심리적 안정을 찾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다. 결론, 노래로 다시 돌아갈 용기. 일정을 잠시 멈추고 심리적 안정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김용빈은 별표 별표 두려움은 잠시뿐이에요. 저는 노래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별표 별표라는 단단한 눈빛으로 예술가로서의 용기를 표명했다. 이 사건은 유명인의 안전과 사생활 보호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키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 김용빈의 안전 복권은 철저한 사후 안전조치와 팬들의 지지 그리고 개인의 강한 의지가 결합되어 두려움보다 내일의 음악을 향한 용기가 승리하는 긍정적인 서사로 마무리될 것이다. 경호 시스템의 허점과 아티스트의 불안. 이번 사건은 김용빈이 단순한 주거 침입을 넘어 별표 별표 동선이 파악된 계획적인 침입 별표 별표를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합니다. 경찰이 단순 침입 이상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사실은 아티스트의 사생활 보호 시스템에 중대한 허점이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개인정보 노출의 심각성. 김용빈의 정확한 스케줄 종료 시간과 귀가 동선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았다면 이러한 침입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는 매니지먼트 시스템 내부 혹은 외부 협력업체 등을 통한 정보 유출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스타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그의 사생활 정보가 범죄의 표적이 될 위험성도 함께 높아진다는 냉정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심리적 충격의 깊이. 사건 직후 김용빈이 손빛나의 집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창밖만 바라보며 손이 떨렸던 모습은 정신적 충격의 깊이를 짐작하게 합니다. 예술가에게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영감을 얻고 자신을 재충전하는 창작의 근원지입니다. 그 공간이 침범당했다는 것은 곧 예술가로서의 정체성과 심리적 안전망이 붕괴되는 경험입니다. 소속사는 단순한 경호 강화를 넘어 트라우마에 대한 전문적인 심리치료를 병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료의 연대와 팬덤의 응원. 불이가 그의 집이 되어 줄게. 위기 상황에서 빛난 동료 손빛나의 도움과 팬클럽 사랑빈의 즉각적인 응원 연대는 이 사건이 부정적인 서사로만 흐르는 것을 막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손빛나의 역할. 매니저의 요청에 즉각 응하여 김용빈에게 심리적 피난처를 제공한 손빛나는 동료애의 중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아티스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건의 공포로부터 벗어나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손빛나의 집은 그날 밤 김용빈에게 단순한 숙소가 아닌 정서적 안식처가 되어주었습니다. 팬덤의 무사히 돌아오길 운동. 팬클럽 사랑빈이 시작한 용빈 밑줄 무사히 밑줄 돌아오길 해시태그 운동은 팬덤 문화의 긍정적인 진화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분노나 복수심 대신 촛불 하트 하늘 사진을 올리며 두려움 대신 노래로 다시 웃게 되길이라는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불이가 그의 집이 되어 줄게라는 문구는 아티스트를 향한 팬들의 깊은 애정과 지지야말로 가장 강력한 심리적 보호막임을 증명했습니다. 이 응원은 김용빈, 두려움은 잠시뿐이에요. 저는 노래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라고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근원이 되었습니다. 수사의 확대와 연예계 전반의 경각심. 현재 경찰 수사가 단순 침입 이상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사실은 연예계 전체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계획적 스토킹 범죄 가능성. 이번 침입이 그의 동선을 파악한 뒤 부재 시간에 이루어졌다는 점은 치밀하게 계획된 스토킹 범죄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이는 물리적 침입 외에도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심리적으로 압박하려는 의도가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경찰은 CCTV 분석과 더불어 김용빈 주변 인물 및 최근 그의 활동에 대한 과도한 관심을 보인 사람들에 대한 조사를 병행해야 할 것입니다.
소속사의 책임과 시스템 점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모든 연예 기획사는 아티스트의 안전관리 시스템을 원점에서 재점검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숙소의 보안 강화, 차량 이동 시 경호 인력 배치, 개인정보관리의 투명성 확보 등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안전조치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스토킹 방지법이 강화된 시점에서 아티스트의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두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었습니다. 결론. 공포를 딛고 음악으로 돌아갈 용기. 김용빈에게 닥친 미스터리한 침입 사건은 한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불행을 넘어 한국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동시에 매니저의 기지, 동료의 연대 그리고 팬덤의 헌신적인 사랑이 아티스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김용빈은 잠시 일정을 멈추고 안정을 취하고 있지만 두려움보다 내일의 음악을 향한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이 공포를 딛고 더욱 단단한 목소리로 다시 무대에 설 것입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그는 자신의 가장 안전한 공간인 노래로 돌아와 이 모든 미스터리와 불안을 이겨낼 것입니다. 그의 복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지켜낸 승리의 선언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 주거지 침입 사건 미스터리. 예술가의 안전과 팬덤의 결속력 강화. 가수 김용빈이 스케줄을 마친 늦은 밤 자신의 아파트에 외부 침입 흔적이 발견되어 귀가가 금지되고 경찰이 출동하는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한 사생활 침해를 넘어 아티스트의 안전 문제와 그가 가진 창작 공간의 신성함에 대한 깊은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매니저의 기민한 대처로 친구 손빈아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낸 김용빈의 사건 당일 밤의 미스터리, 그리고 이 사건이 아티스트의 내면에 미치는 영향과 팬덤 사랑빈의 결속력 강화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제1부 주거지 침입 사건의 미스터리. 치밀한 동선 파악의 그림자. 김용빈의 주거지 침입 사건은 단순한 도난 목적의 침입이 아닌 사전에 치밀하게 동선을 파악한 계획적 범죄의 가능성을 시사하며 아티스트를 둘러싼 사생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환기시킨다. 부재 시간을 노린 침입. 당시 김용빈이 스케줄을 마치고 이동 중인 부재 시간 저녁 8시경에 침입이 시도되었다는 것은 범인이 김용빈의 일정을 사전에 파악하고 있었음을 강하게 암시한다. 경찰이 출입문 잠금 장치 강제 개방 흔적과 현관 근처에서 낯선 인물의 흔적을 포착하고 단순 침입 이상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 중이라는 사실은 이 사건이 아티스트를 향한 스토킹이나 사생팬의 치밀한 행위일 수 있다는 의혹을 증폭시킨다. 다행히 도난 피해는 없었지만 이는 재산 피해보다 심각한 아티스트의 심리적 안정과 안전에 대한 위협이었다.
매니저의 기민한 결단과 동료의 도움. 매니저가 경찰에게 연락을 받자마자 바로 용빈 씨를 집에 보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도 하기 싫어요라며 귀가 금지 조치를 내린 것은 최악의 상황을 막은 결정적인 판단이었다. 친구이자 동료 가수 손빈나의 집에서 하룻밤을 머물게 된 김용빈은 소파에 앉아 창밖만 바라보며 손이 떨릴 정도로 심리적 충격에 빠져 있었다. 이는 스타의 사생활 보호와 안전을 위해 소속사와 동료 아티스트 간의 유기적인 협력 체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다. 제2부 침해된 창작의 근원지 예술가의 심리적 트라우마. 아티스트에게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영감을 얻고 창작을 완성하는 근원지이다. 자신의 공간이 침범당했다는 감정은 김용빈에게 단순한 공포 이상의 심리적 트라우마를 남겼다. 정체성과 신뢰의 붕괴. 자신의 공간이 낯선 인물에게 강제로 노출되었다는 사실은 예술가에게 정체성과 신뢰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 그의 친구 손빛나가 다음날 아침 평소처럼 웃으려 했지만 그 웃음이 너무 낯설었다고 회상했듯이 김용빈은 겉으로는 무사했지만 내면은 쉽게 가라앉지 않는 깊은 상실감을 겪고 있었다. 이러한 심리적 안정이 확보되지 않으면 창작 활동 자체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소속사의 철저한 심리치료와 안정지원이 필수적이다. 두려움에서 용기로의 전환. 김용빈은 현재 일정을 잠시 멈추고 심리적 안정을 위한 시간을 보내고 있음에도 두려움은 잠시뿐이에요. 저는 노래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라고 단단한 눈빛으로 말했다. 이는 그가 사건으로 인한 공포에 굴복하지 않고 음악에 대한 열정과 팬들의 응원을 바탕으로 심리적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 제3부 팬덤 사랑빈의 결속력 강화. 우리가 그의 집이 되어줄게. 이 충격적인 사건은 김용빈의 팬클럽 사랑빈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팬덤 문화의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했다. 해시태그 운동과 정서적 지지. 팬클럽은 용빈 무사히 돌아오길 해시태그 운동을 시작하며 각자의 SNS에 촛불 하트 하늘 사진을 올리고 그가 안전하길 두려움 대신 노래로 다시 웃게 되길이라는 문구를 남겼다. 이는 팬들이 아티스트를 향해 보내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우리가 그의 집이 되어 줄게라는 메시지를 통해 아티스트의 안전과 심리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지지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를 보여주었다. 이러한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은 김용빈이 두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무대로 돌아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이다. 철저한 안전조치와 미래. 소속사 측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깊이 감사드리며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철저한 안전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혀 아티스트 보호 시스템 강화의 필요성을 인지했다. 김용빈의 주거지 침입 사건은 K-팝을 넘어 K-트로트 스타들에게도 사생 문제와 안전 위협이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경고이며 아티스트의 사생활 보호와 안전을 위한 사회적 논의와 법적 제도의 강화가 시급함을 시사한다. 김용빈이 어제의 공포보다 내일의 음악을 향한 용기를 선택했듯이 그의 복권은 두려움을 이겨낸 진정한 아티스트의 승리가 될 것이다.